그럼 비닐이 있나?
어, 비닐 있다.
몇 개 되나?
어, 50개.
어?
비닐이 막 있다 이 말이지, 내 말이. 50개라 그냥 말하는 거고.
그럼 일단 구름을 까와야 되겠다.
그러면 요 앞에까지 못 끌고 가잖아. 차가 있어서 못 가겠는데? 그냥 딴 데 가서 놔두지 뭐. 딴 데 신문지 이렇게 해갖고 좀 무겁다. 이 정도, 이거 못 가지, 그제? 못 가지, 바로 만들게, 그제?
응. 바람은 뭐 들어가고 그런 게 있어. 바람 들어가서 별 의미는 없고. 비닐을 그걸 샀나?
응, 우리 현우가 인터넷에 주문한 거잖아.
응.
이거 끌고 이라, 이 앞에 있나? 요거 여기 실으라. 요거 들어 올려줘. 어. 아야, 그 배전 놔놓고. 요거, 요거, 요거.
아, 이거
응, 요거.
잘 써야 되는데. 그래, 차곡차곡이지.
아니, 그리고 김치를 한 세 통 물도 있잖아. 있는데 김치 지금 먹을 때가 됐어. 또 게장인 것 같다. 게장. 자기도 앉아봐. 진짜. 아, 완전 내가
두부 굽는 거를 전면 증가해야 된다.
왜? 계산이 모르나.
5월 5일에서 5월 8일.
이거 언제인데 이게? 이거 이거.
23년 5월 2일.
언제 그랬는지 아니 기억도 안 난다.
나는 어제 일 같아.
이렇게 일 같다고?
어제 일도 기억이 안 나.
<laughs> 남편이가 그러네. 나는 원래 그랬거든.
마누라가 맛이 가는데, 남편은 같이 가야지.
뜯어지네.
응? 그럼 저 통을 가져가야 되나, 또?
무서워.
그런 통 그거.
마로.
아, 집에 그,
집에 통 하나 있던데.
회수통 그게 그거 아이가. 그 뭐고, 전에 그, 근데.
집에는, 아니, 집에는 저거 가져가서 그냥 냉장고에 넣어놓고 먹으면 된다. 김치력이 좀 넣어놓으면. 여유가 있다. 한 개 더 넣을까?
이것도, 공간의 온도가 지금 0도다, 0도. 0.5도다, 0.5도. 0도.
야, 이거 줘.
완전 이상한 모양이.
<laughs>
아니, 차곡차곡 채우려고 하면 이래면 안 되지.
응?
차곡차곡 쳐야 된다.
몰라.
김치는 통 그대로 묻었기라.
통째로 비닐봉지 시작해서 나는 공간이 되겠네.
그래.
그렇게 해도 되겠네.
아니, 혹시가 뭐, 비가 와가 물이 채 들어가더라도.
자기 오늘 돈 버는 줄 알아라.
응?
돈 벌었는 줄 알아라.
뭘 또.
어제 내 예심을 10만 원 했을 건데.
응.
내가 <laughs> 딱 그 흙을 보니 딱 물이 안 새겠는데, 자기는.
야, 위에는 물이, 땅에 물이 안 차네.
아니, 그거는 흙이 부실부실하더라니까, 그래.
아니, 그러니까, 그래 해도.
딱 봐보니까.
저 위에 땅 같은 경우는 물이 찼잖아. 정부형 저 강밭에 옆에. 벌써 다 했네.
양심은 두 장씩. 두 장씩 이래가지고 써야 되겠네.
잠깐만. 우리도 무말랭이를 좀 만들어야 되겠다. 내가 가져가서.
예.
어?
전기세 무말랭이 사물.
어?
전기세 장난 아니라.
아니, 전에 베란다에 그게 말리면 안 되나? 자연적으로. 빨래 위에 앉아갖고. 빨래 건조대 위에 앉아갖고.
그 건조기는 안 된다.
소금. 그래, 건조는 안 된다. 뭐가. 하고. 한 파구만 더 하고. 하나만 더. 말리면 뭐, 좋아서 필요 없다. 야, 또 그쪽으로 가서 앉아야 되잖아. 그러면 당신이 여기 들고 오면.
근데 어차피 저쪽으로 갖다 그 묻어야 없잖아.
근데 위에다 얹든지 따로 돼야지.
아니다, 이거는.
무 밑에 깔리면 안 되니까.
아니, 그래. 어차피 이거 들어가야지.
응.
한 개 이게 너무 그거 한데.
그래도 꺼내 먹기 편한데 그냥 그게 낫다. 이거 한 개씩 꺼내 먹을 건데.
다 들어가겠네, 이거. 부피가 커갖고.
어, 다 들어간다.
아니, 부피가 크다니까. 한 4개만 집어넣으면 되겠대.
어?
장갑.
차에 한 봉지 쉬었다, 이거?
아니, 그, 어차피 까놓은 게이기 때문에.
알아서 그래, 가져가시면 되나?
아, 키위가 없지. 한 개. 자, 한 개만 더. 옮겨주세요. 한 개만 더, 한 벌리면 더. 한 개만 더. 그래서, 아, 크다, 이런 거.
이번은 14면 과외 가려면 2주 뒤에 가야 되는데 2주 동안 보관을.
어? 응. 당신 택배로 보낼래?
응?
당신 택배로 보낼래?
아, 택배비 때 얼마 못
그건 맞다. <laughs> 뭐 요즘 겨울에 싼데.
좀 깨졌는데.
저 깨지면 가갈라고.
왜 깨졌지? 충격받았나? 너무 한 소리 했나?
당신이 있으면 진행 안 한다. 그래서 그것만 이상하면 되겠다.
밑에도 깨졌네.
깨진 거 가져가서 자르지.
그럼 이거 안 깨진 거 다 확인했지?
아니?
그럼 깨진지 안 깨진지 그냥 막 집어넣었나?
한 개만 더 줄까?
어?
응? 한 개만 더 주라.
안 깨진, 아니 그러니까 깨진지 안 깨진지 확인도 안 하고 넣었단 말이야.
한 개만 더 주라. 하고 대충 넣지 뭐.
심각하네.
아휴, 내 심각한 거 뭐 하루 이틀 이거. 그래, 이렇게. 됐다, 이제. 하고, 요 정도 하면, 저 한번 먹어봐서 안 됐을 싶은데, 이 정도 하면 안 되겠네. 한 개 더 넣을까? 이거 하면 되겠나?
뭐, 근데 부피가 되는가는 모르겠는데.
한 개만 더 넣자. 저만 거 이거 하면 되지. 됐다. 됐고.
깨지는 맨 위에 올려.
아, 이거 우리 집에 가져갈 건데, 다.
그래도 맨 위에 올려.
아이고. 양이 많네. 이거 다시 씻어줄게. 좀 물어 나가봐라.